Nice. Nice. 오늘 아주, 어? 개 탔다, 개 탔어. 어? 따라왔어. 히트, 히트. 사이즈 괜찮네. 아유야, 어유야. 더블 히트. 더블 히트. 더블 히트. 더블 히트. 야, 일로 와. 이쪽으로, 이쪽으로 돌려. 이쪽으로. 너는.
애들이 사이즈에 비해 힘을 엄청 주는 것 같아요.
아유, 요즘에 찬바람 나면서 얘들이 이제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죠. 그러면서 힘들이 좋아지는 거죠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많이 불었어? 쪼꼬난 게. 호봐, 이거 1m도 안 되는 게. 추후. 수건아, 장갑 낀 손으로 그쪽에서 거기서 글로 데려가 줄게. 자, 잘 잡아 당겨. 그렇지. Thank you. 그렇지. 그렇지. Thank you. 아유, 야. 한 두 번 던지면 한 번 물어주죠? 아유, 딱 좋아. 부시리, 얘도.
이쪽으로. 자, 오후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좀 더 좋아지고 있죠. 제 말대로. 아마 한 거의 게임이 끝나는 시간 한 3시, 4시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뭐 좀 더 좋은 사이즈들이 입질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복사초가 지금서부터 시작이죠. 뭐 그 전달에도 조금 조금씩 나왔는데 지금서부터 시작해서 11월 달까지 방송 보시고 예약 많이 하시고 복사초 와서 사이즈 좋은 부시리 방어들 많이 잡으시기 바랍니다. 조금 사이즈가 1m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, 아, 이게 팝핑대 중에서는 그래도 조금 긴 로드예요. 이게 S88 8.8피트라 캐스팅 하면은 그래도 조금 더 멀리 날아가거든요. 지금은 롱펜을 달았어요. 아주 사이즈가 좀 큰 펜슬 사이즈가 한 40cm 정도 되는 롱펜을 달았는데 한 방에 먹어주죠. WT였어?
깁니다, 깁니다.
아직. 자, 들어간다. 오케이. 나이스. 이제 지깅에 나온다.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. 자, 아, 롱펜을 쭉 따라와서 한 방에 팍 먹어준 녀석인데 한 1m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역시 한 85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. 예, 그래도 이렇게 펜스를 막 달려와서 먹어주니까 아유, 뭐 오후에도 역시나 복사초가 내어주는 선물이 아주 기쁩니다. 자, 오늘의 타겟 부시리를 만났습니다. 아, 제가 이 녀석 이름이 롱펜, 아주 긴 펜슬이라고 하는 형태의 그 펜슬인데요. 앞에 조그맣게 이게 컵이 있어요. 이거는 그 동남아 쪽에 trumpet fish를 본따서 만드는 그런 형태의 루어인데요. 비교적 비거리도 좋고, 그리고 제가 이 녀석 사이즈가 한 40cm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을 덮치는 사이즈들이 거의 뭐 1m가 넘어가는 사이즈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뭐 그런 루어인데, 간간히 제가 뭐 1m 30 이런 거를 만날 때는 이 녀석을 쓰는데, 오늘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캐스팅해서 1m가 넘어가는 사이즈 만나볼까 해서 이 롱펜을 한번 던져봅니다. 바닥이겠지. 나는 요구멍 던져.
자, 한 타임 뭐 한번 흘리면은 오늘의 게임이 끝나네요. 낚시라는 게 항상 많이 잡아도 아쉽고, 못 잡으면 물론 더 아쉽지만은 많이 잡아도 사이즈 때문에 조금 아쉽죠. 남은 시간 뭐 한 5분 10분 남았으니까 열심히 던져보면은 좀 더 큰 사이즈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마지막까지 쥐어 짜 보겠습니다. 선장님이 멀리까지 배를 흘렸네. 롱펜 이런 거 먹으려면 1m 한 20은 돼야 폭탄 터지는 소리 나면서 먹는 건데. 짜로. <laughs> 야, 그 옆에 큰 놈 있잖아. 제가 물어야지. 아유, 이런. 아주 죽은 척을 해라, 죽은 척을 해. 가만히 있는 거 봐, 이거. <laughs> 야, 미치겠다. 야, 웃기는 놈이네. 예? 두 마리가 따라왔는데, 이 롱펜을 물은 녀석이 참 작은 녀석이었고, 그 뒤에 있는 녀석이 좀 더 컸어요. 확연하게 차이가 났는데, 이 녀석이 이걸 물고 내가 챔질을 했을 때 가만히 이렇게 들어 누워서 여기까지 온 녀석인데, 들으려고 봤는데 설 걸려서 빠졌어요. 야, 이게 오늘의 마지막 자동방생 복사초에서의 낚시가 끝났네요. 아유, 야. 응? 마지막 깔끔하게 놔줬네, 그냥. 잘 됐네. 1m 되겠다.
오, 내가 정원이 아니다.
그지? 응? 응. 야, 잘못하면 떨군다.
하이파이. 넘어갔다. 90 넘어갔다. 응? 오늘 진도 복사초에서 하루 게임을 마쳤는데요. 오늘의 타겟이 사이즈 좋은 부시리 방어였습니다. 하지만 저한테는 또 다른 타겟이 회원들하고 즐겁게 낚시하는 거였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성공한 것 같아요. 오늘의 타겟 성공했고요. 그리고 다음 타겟을 위해서 저는 또다시 달려가겠습니다. 타겟 성공!